안녕하세요. 은빛정원 가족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지금 식탁 위나 서랍 속에 영양제나 건강보조식품이 줄지어 놓여 있지는 않으신가요? 아침마다 알록달록한 알약을 삼키며 이 정도면 건강 챙기고 있는 거지라고 안심하고 계신 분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생각이 완전히 달라지실지도 모릅니다. 저는 삼십오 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해온 내과 전문의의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절대 먹지 말아야 할 건강보조식품 다섯 가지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냥 좋지 않다 수준이 아닙니다. 어떤 것은 우리 몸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어떤 것은 약물과 충돌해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광고나 주변 사람들의 말만 믿고 불필요한 보조제를 매일 삼키고 있습니다. 문제는 단순히 돈 낭비가 아닙니다. 건강을 챙긴다는 착각 속에서 오히려 몸을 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건강해지려고 먹은 보조제가 간을 망치거나 혈관을 굳게 만들어 심장을 위협한 사례를 저는 수도 없이 보아왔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어떤 보조제가 정말로 해로운지, 왜 그런지, 그리고 대신 어떤 방법이 진짜 건강을 지키는 길인지 구체적으로 알게 될 것입니다. 한마디로 불필요한 알약을 버리고 지갑과 몸을 동시에 지키는 법을 배우게 되는 것이죠. 반대로 이 정보를 모르고 지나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평생 몸을 위해 챙긴다는 생각으로 삼킨 알약이 오히려 병을 만들고 약물과 충돌해 치명적인 부작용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건강을 위한 선택이라 믿어온 것들이 사실은 건강을 무너뜨리는 지름길이었다면 상상만으로도 아찔하지 않으신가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부탁 하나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제가 삼십오 년 현장에서 얻은 진짜 건강 정보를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번 클릭이 평생 건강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오늘 여러분께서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첫 번째 금지 보조제는 바로 고용량 비타민 E와 베타카로틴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익숙하실 겁니다. 노화를 늦추고 암을 예방한다고 알려진 대표적인 항산화제죠. 실제로 몇십 년 전에는 의학계조차도 큰 기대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고용량으로 복용할 경우 암 발생률과 사망률이 오히려 높아졌다는 것입니다. 흡연자에게서는 베타카로틴이 폐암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고, 고용량 비타민 E는 혈액 응고를 방해해 뇌출혈 위험을 키운다는 보고도 이어졌습니다.
건강을 위해 삼킨 알약이 오히려 생명을 위협한 것입니다. 여러분, 항산화제는 약이 아니라 식탁에서 얻는 것이 정답입니다. 신선한 채소, 과일, 견과류에는 몸에 필요한 항산화 물질이 자연스럽고 균형 있게 들어 있습니다. 알약이 아니라 식탁 위의 색깔이 우리 몸을 지켜준다는 사실, 이것이 첫 번째 교훈입니다. 다음 페이지에서는 두 번째 금지 보조제, 심장을 위협할 수 있는 칼슘 보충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금지 보조제, 칼슘 보충제 이야기입니다. 뼈를 위해 무조건 칼슘을 많이 먹어야 한다는 믿음 너무도 흔합니다. 하지만 알약으로 고용량 칼슘을 밀어 넣으면 혈중 칼슘이 갑자기 치솟고 남는 칼슘이 뼈가 아닌 혈관 벽과 신장에 쌓일 수 있습니다. 그 결과 혈관이 딱딱해지는 석회화가 빨라지고 심근경색 같은 심혈관 사고 위험이 커집니다. 신장 결석도 대표적인 부작용입니다. 뼈를 지키려다 심장과 신장을 해치는 가장 안타까운 역설이죠. 진료실에서 자주 보던 장면이 있습니다. 골밀도 검사에서 경도 저하를 이유로 칼슘 알약을 하루에 두세 번, 일 오천이 영 밀리그램씩 꾸준히 드시던 분들. 몇 달 뒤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해 찾아오십니다. 혈관 사진을 보면 석회화가 진행된 경우가 적지 않았습니다. 좋다길래 시작한 선택이었지만 몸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칼슘 자체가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형태와 속도입니다. 음식 속 칼슘은 흡수가 완만해 몸이 필요할 때 쓰도록 도와줍니다. 반면 보충제는 짧은 시간에 고농도로 들어와 과부하를 일으키기 쉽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한 분, 이뇨제, 항고혈압제 등 약을 복용 중인 분은 더 민감합니다. 대안은 분명합니다. 첫째, 식탁으로 돌아가기. 멸치, 두부, 시금치, 브로콜리, 유제품만으로도 일상 필요량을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둘째, 비타민 D 확보. 칼슘은 비타민 D가 있어야 흡수됩니다. 매일 천오백이십 분 가벼운 햇볕, 필요시 의사와 상의한 저용량 보충은 도움이 됩니다. 셋째, 체중부하 운동. 걷기, 계단 오르기, 가벼운 스쿼트는 뼈에 자극을 줘 칼슘이 머물 이유를 만들어줍니다. 넷째, 카페인 염분 과다를 줄이고 단백질은 균형 있게. 이런 생활 습관의 합이 골밀도를 결정합니다. 만약 보충제가 필요한 상황이라면 스스로 결정하지 마십시오. 혈액 검사와 식습관 평가를 바탕으로 의사와 용량과 기간을 정하고 저용량 분할 복용을 원칙으로 하십시오. 탄산 칼슘은 식후, 구연산 칼슘은 공복도 가능 같은 복용 팁도 개인별로 달라집니다.
무엇보다 다른 영양제와의 중복을 피하고 충분한 수분 섭취로 신장 부담을 줄여야 합니다. 기억해야 할 한 줄 정리. 약국보다 운동화, 알약보다 반찬. 칼슘은 많이가 아니라 맞게 섭취하는 것이 답입니다. 다음 페이지에서는 기억력에 좋다는 문구로 사랑받지만 출혈 위험을 키울 수 있는 은행잎 추출물의 진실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세 번째 금지 보조제, 바로 은행잎 추출물입니다. 진코라는 이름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죠. 광고에서 들어보셨을 겁니다. 기억력이 좋아진다. 치매 예방에 탁월하다. 혈액순환을 개선한다. 나이가 들수록 두려워지는 기억력 저하나 치매 걱정 때문에 이 말을 믿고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보면 이 제품의 효과는 과장되었고 위험성은 충분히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초기 연구에서 일부 긍정적인 결과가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후 더 큰 규모의 임상시험에서는 효과가 일관되지 않았습니다. 어떤 연구에서는 아주 미세한 기억력 개선이 나타났지만 어떤 연구에서는 전혀 효과가 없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삼천 명 이상을 대상으로 육 년 동안 진행한 연구에서도 치매 예방 효과는 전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복용한 사람과 복용하지 않은 사람 사이에 차이가 없었던 것입니다. 효과보다 더 중요한 문제는 위험성입니다. 은행잎 추출물에는 혈소판 기능을 억제하는 성분이 있어 피가 잘 멈추지 않게 합니다. 평소 아스피린이나 항응고제를 복용하고 있다면 출혈 위험이 급격히 높아집니다. 진료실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은행잎 보조제를 꾸준히 드시던 칠십 대 남성이 가벼운 낙상으로 머리를 부딪혔는데 피가 멎지 않아 뇌출혈로 발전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치과 발치 시술 중 출혈이 멈추지 않아 고생하신 환자도 있었습니다. 그냥 좋다길래 먹었을 뿐인데 심각한 결과로 이어진 것입니다. 특히 혈액을 묽게 하는 약을 복용 중이거나 심혈관 질환 고혈압 치료를 받고 있는 분이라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단순히 기억력에 좋다는 이유로 삼킨 알약이 생명을 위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치매 예방과 뇌 건강을 지키는 방법은 보조제가 아닙니다. 첫째, 매일 걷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걷기는 뇌혈류를 개선하고 새로운 신경세포 생성을 돕습니다. 둘째, 두뇌 자극 활동입니다. 책을 소리 내어 읽거나 퍼즐을 풀고 새로운 악기를 배우는 것만으로도 뇌의 회로가 활발해집니다. 셋째, 사회적 교류입니다. 사람들과 대화하고 웃고 소통하는 것이 치매 예방에 가장 강력한 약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관계가 활발한 사람은 치매 위험이 최대 사십 퍼센트 낮아집니다.
넷째, 식습관입니다. 채소, 과일, 생선, 올리브유, 견과류 중심의 지중해식 식단은 뇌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결론은 명확합니다. 은행잎 추출물은 치매 예방의 기적이 아닙니다. 효과는 불확실하고 출혈 위험은 분명합니다. 알약이 아닌 걷기, 대화, 공부, 식습관이 뇌를 지키는 진짜 해답입니다. 다음 페이지에서는 근육을 키우려다 오히려 신장을 망칠 수 있는 고용량 단백질 파우더의 위험성을 알아보겠습니다. 네 번째 금지 보조제는 바로 고용량 단백질 파우더입니다. 예전에는 헬스장에서 젊은 사람들이나 운동선수들이 주로 먹는 제품이라고 생각했지만 요즘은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근육이 줄어드는 걸 막아준다, 노화 속도를 늦춘다는 광고 문구에 이끌려 육천칠십 대 어르신들도 하루 한두 스쿱씩 챙겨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대표적인 과유불급의 사례입니다. 단백질은 분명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줄어드는 근감소증을 예방하려면 일정량의 단백질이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필요 이상으로 많이 먹는 순간 문제가 시작됩니다. 제가 진료했던 칠십사 세 남성 환자 한 분은 근육을 키우겠다며 하루에 단백질 파우더를 두세 번 섭취했습니다. 몇 달 뒤 그는 극심한 피로감과 구토 증상을 호소했고 검사 결과 신장 기능이 급격히 떨어져 있었습니다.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과도한 단백질 섭취로 신장이 감당할 수 있는 한계를 넘었던 것입니다. 신장은 단백질 대사 과정에서 생기는 노폐물을 걸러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단백질을 과다 섭취하면 그 부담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결국 신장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신장 기능 저하를 이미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 단백질 파우더는 근육 보충제가 아니라 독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한 가지 간과하기 쉬운 점은 파우더 속 성분입니다. 단백질 외에도 인공 감미료, 첨가제, 심지어는 중금속이 포함된 제품도 적지 않습니다. 실제로 일부 해외 제품에서 납, 카드뮴이 검출돼 논란이 된 적도 있습니다. 이런 물질은 장기적으로 신장뿐만 아니라 간, 신경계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단백질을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좋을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식탁에서 얻는 것입니다. 달걀, 두부, 콩, 생선, 살코기 같은 자연식 단백질은 소화 흡수가 원활하고 몸에 필요한 다른 영양소와 함께 들어와 균형을 맞춰줍니다. 특히 콩류와 두부는 소화가 잘 되고 혈관 건강에도 좋으며 생선은 단백질뿐만 아니라 오메가삼 지방산까지 얻을 수 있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실제로 팔십 대 여성 환자 한 분은 단백질 파우더를 끊고 매일 달걀 한 개, 두부 반모, 생선 두 토막을 꾸준히 섭취했습니다. 일 년 후 근육량이 눈에 띄게 늘었을 뿐만 아니라 신장 기능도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 이제는 알약보다 반찬이 더 믿음직스러워요. 그녀의 말이 모든 것을 설명해 줍니다. 결론적으로 단백질은 많이가 아니라 필요만큼이 중요합니다. 파우더에 의존하는 대신 자연식으로 섭취하고 매일 이천삼십 분 걷기나 가벼운 근력 운동을 병행한다면 근육과 건강을 모두 지킬 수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는 마지막 다섯 번째 금지 보조제, 겉보기엔 완벽해 보이지만 간과 신장을 망칠 수 있는 무분별한 종합 영양제 패키지의 위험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금지 보조제는 바로 무분별한 종합 영양제 패키지입니다. 요즘은 하루 한 팩이면 끝, 이 한 상자로 모든 영양을 채운다는 문구로 수십 가지 영양제를 한꺼번에 묶어 판매하는 제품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바쁜 현대인에게는 매력적인 제안처럼 들리지만 그 편리함 속에 심각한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중복입니다. 한 팩 안에 비타민 A, C, E, B군, 칼슘, 아연, 오메가삼, 허브 추출물 등 수많은 성분이 들어있는데 사실 이 중 상당수는 이미 음식이나 다른 영양제로 충분히 섭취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불필요한 영양소를 계속 쌓아두면 체내 균형이 깨지고 간과 신장에 과부하가 걸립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한 육십오 세 여성 환자는 피로를 없애겠다며 하루 열두 알이 들어있는 종합 영양제 세트를 복용했는데 몇 달 후 간 수치가 급격히 상승했습니다. 원인을 추적해보니 고용량 비타민과 여러 허브 성분이 간을 자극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약물과의 충돌입니다. 혈압약, 당뇨약, 항응고제 등을 복용 중인 분이 종합 영양제를 추가하면 성분 간 상호작용으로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은행잎 추출물이나 오메가삼, 마늘 추출물이 함께 들어있는 제품은 혈액을 묽게 만드는 작용을 강화하여 출혈 위험을 높입니다. 실제로 치과 치료 도중 잇몸 출혈이 멈추지 않아 고생한 환자도 있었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 한 번에 해결된다는 착각입니다. 많은 분들이 종합 영양제를 먹으며 이제는 영양 걱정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 몸은 음식에서 얻는 영양소를 가장 잘 활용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알약 속 합성 영양소보다 식탁 위 자연식품에서 얻는 영양소가 훨씬 효율적으로 흡수되고 다른 성분들과의 조화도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해답은 간단합니다. 맞춤형 보충을 원칙으로 삼는 것입니다. 특정 영양소가 부족하다는 혈액 검사 결과나 의학적 근거가 있을 때만 필요한 성분만을 최소한으로 선택해 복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골다공증 위험이 높은 분이라면 칼슘과 비타민 D, 채소 섭취가 부족하다면 비타민 C, 채식을 오래 해온 분이라면 비타민 비십이를 보충하면 충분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음식과 생활 습관입니다. 신선한 채소와 과일, 단백질이 풍부한 식사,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 햇볕을 쬐는 생활 습관이야말로 최고의 종합 영양제입니다. 알약이 아닌 식탁에서, 약국이 아닌 생활에서 건강을 찾는 것이 진짜 해답입니다. 다음 마지막 페이지에서는 오늘의 핵심 내용을 다시 정리하고 여러분의 건강한 선택을 위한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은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그 작은 행동이 누군가의 건강한 노후를 지키는 씨앗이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의사로서 삼십오 년간 수많은 환자를 진료하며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절대 먹지 말아야 할 건강 보조제 다섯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고용량 비타민 E와 베타카로틴입니다. 항산화 효과를 기대하며 복용하지만 오히려 암 발생률과 사망률을 높일 수 있고 뇌출혈 위험까지 키울 수 있습니다. 항산화제는 약이 아닌 식탁에서 다양한 색의 채소와 과일을 통해 얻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둘째, 과다한 칼슘 보충제입니다. 뼈를 튼튼하게 하려는 의도와 달리 혈관을 석회화시키고 심장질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멸치, 두부, 브로콜리 같은 음식에서 칼슘을 섭취하고 햇볕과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훨씬 현명합니다. 셋째, 은행잎 추출물입니다. 기억력과 치매 예방 효과는 과장되어 있으며 오히려 출혈 위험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치매 예방은 알약이 아닌 걷기, 대화, 두뇌 자극, 건강한 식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넷째, 고용량 단백질 파우더입니다. 근육을 지키려다 신장을 망칠 수 있으며 첨가제나 중금속 위험도 존재합니다. 자연식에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고 꾸준한 운동으로 근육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다섯째, 무분별한 종합 영양제 패키지입니다. 과잉 성분과 중복된 영양소, 약물과의 충돌로 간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만 의사의 조언 아래 최소한으로 복용하고 평소에는 음식과 생활 습관으로 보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여러분, 건강은 알약 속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진짜 건강은 매일의 식탁에서, 꾸준한 운동과 햇빛 아래에서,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웃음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놓치고 있던 이 단순한 진실을 오늘 꼭 마음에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오늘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것은 무료이지만 앞으로도 저희 은빛정원이 전하는 의학적 근거와 현장의 경험을 꾸준히 받아볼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가족, 친구, 지인들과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의 건강한 노후를 지키는 커다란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세요. 건강을 지키는 길은 결코 어렵거나 멀리 있지 않습니다. 알약을 삼키는 대신 자연스러운 삶의 습관을 하나씩 쌓아가면 됩니다. 그것이 삼십오 년차 의사가 자신 있게 드릴 수 있는 가장 솔직한 조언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모두가 불필요한 보조제에서 벗어나 스스로의 몸을 믿고 돌보는 지혜로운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양심 어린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고 평온한 하루 되세요.